오늘은 대한민국 일 퍼센트를 위한 역대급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림 같은 횡성호수 뷰와 어답산 뷰를 찾아 평생 살려고 이 년 동안 공들여 지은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의 호박부동산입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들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해 더하지도 빼지도 않는 있는 그대로의 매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호박부동산 채널 구독하시면 많은 매물 정보를 한 번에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역대급 스케일의 오늘 고급 전원주택은 청정지역인 횡성호수와 어답산 뷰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최고의 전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주변 시선의 간섭을 받지 않고 즐길 수 있는 럭셔리한 수영장이 있는 해당 고급 전원주택을 먼저 지도를 통해 위치와 교통여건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화전리에 위치합니다. 면 소재지까지 약 구 분, 횡성 아이씨와 케이티엑스 횡성역이 약 이십사에서 이십오 분, 횡성읍내가 약 이십이 분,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있는 원주까지 약 사십팔 분 정도에 오가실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시면 잠실역을 기준으로 도로 여건에 따라 약 한 시간 사오십 분대가 예상됩니다. 해당 주택 인근에는 횡성호수길공원을 비롯하여 병지방 계곡, 어답산 관광지 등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럭셔리한 수영장과 노래방 등을 갖춘 오늘 고급 전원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심혈을 기울여 지었다고 합니다. 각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최고급 한샘 인테리어가 적용된 주택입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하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보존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기타 법령에 의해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도로 지분을 포함한 대지 면적은 약 사백오십칠 평이고요. 주택 연면적은 약 육십 평의 이 층 구조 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 위 징크 지붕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로 삼 년차 신축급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성은 방이 네 개, 욕실 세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노래방, 창고 등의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야외에는 프라이빗한 럭셔리 수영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수도는 지하수와 상수도를 사용하고 방향은 출입문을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합니다. 토지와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으며 입주는 협의하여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상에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수십 종의 조경수들과 함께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진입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입도로는 비포장도로인데요. 곧 군에서 도로 포장을 한다고 합니다. 진입도로에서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주변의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경계를 따라 출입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스 경계를 따라 에메랄드 그린 조경수가 빼곡히 심어져 있습니다. 저기가 주 출입문입니다. 입구부터 관리가 아주 잘된 모습인데요. 주택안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수영장이 있는 주변부터 둘러보도록 할게요. 끝없이 펼쳐질 것 같은 잔디 정원이 너무 좋습니다. 일정하게 관리를 잘 하셨더라고요. 여기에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앞에 청정 전망이 너무 좋네요.
전원생활에 빼놓을 수 없는 게 텃밭이겠죠? 여기 끝 가장자리에 과실수와 함께 적당한 크기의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에 횡성호수와 어답산을 보면서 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럭셔리한 수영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잘 보이지 않게 낮게 수영장을 만들어 오가는 사람이 볼 수가 없어 마음껏 즐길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내려가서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이런 돌계단은 원장 그대로 깔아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횡성에서 수영장을 갖춘 전원주택은 손에 꼽을 정도인데요. 이곳은 요새처럼 주변에서 잘 보이지 않게 만들어져서 주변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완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영도 하고 야외 파티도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수영을 하고 나와 샤워도 할 수가 있고요.
아주 큰 파라솔 아래에서 잠시 휴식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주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멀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은 조망하기 딱 좋은 적당한 거리에 횡성호수와 어답산 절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장독대와 야외 수도도 있고요. 이제 주택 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래로 내려가면 지하 공간이지만 건축 대장상 일 층에 해당됩니다. 지하 공간에는 노래방과 여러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시고요. 주로 생활하는 곳은 일 층입니다. 입구 쪽에 욕실 공간이 있고요. 옆으로 방이 있습니다. 마감 전부터 방수액을 꼼꼼하게 발랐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약간 반지하지만 습하거나 곰팡이 냄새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제 주 생활 공간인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현관으로 가는 계단 아래에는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 놓아 야외에서 자주 쓰는 물건을 보관하기에 좋겠고요. 대리석 계단을 올라가면 주 출입문입니다. 넓은 현관에는 천장까지 높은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문과 중문, 주방문에만 팔백만 원 이상이 들었다고 하네요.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중앙에 럭셔리한 넓은 주방 다이닝 공간이고요. 오른쪽으로 욕실과 다용도실, 작은 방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거실과 안방, 작은 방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거실은 양쪽에 창이 있는 맞통풍 구조입니다. 오늘 주택은 천정 높이가 삼 점 사 미터로 일반 아파트보다 일 미터 이상 높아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꽉 찬 거실창으로 청정 횡성호수와 어답산뷰를 만끽할 수 있는 최상의 조망이 가능합니다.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적지 않은 크기의 옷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방은 안방입니다. 옷장과 안방 전용 욕실, 파우더룸, 침대를 놓고도 여유 공간이 아주 넉넉해 아주 넓은 안방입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횡성호수와 어답산 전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공간은 스케일이 남다른 럭셔리한 주방입니다. 한샘 인테리어가 들어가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동선을 최소화하여 배치된 모습입니다. 통창으로 전망을 극대화했는데요. 요리를 하면서도 힘든 줄을 모를 것 같네요. 정말 경치가 끝내주는 곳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주방 옆으로 야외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요. 이곳에서 횡성호수와 어답산 뷰가 가장 좋은 곳이라 모두 모여 아름다운 전경을 보면서 식사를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떠나고 싶지 않은 곳이지만 더 보여드릴 곳이 많아 다음 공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곳은 세탁기와 냉장고 등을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이번 공간은 아주 특별하게 사우나실로 만들려다가 뒷집 경관이 문제가 될까봐 안 하신 중앙 욕실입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과 세면대 사이에 강화 유리 칸막이로 물이 튀지 않게 했습니다. 아주 넓고 좋죠? 마지막으로 일 층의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를 게스트룸으로 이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호수뷰와 산뷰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곳은 드물 겁니다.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는 조망하기에 알맞는 거리에 위치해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계절 완벽한 청정 전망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오늘 매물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내부까지 모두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대한민국 일 퍼센트를 위한 역대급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스케일이 남다른 오늘 고급 전원주택의 청정지역 횡성호수와 어답산뷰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최고의 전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전원주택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저희 호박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